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제가 가지고 있는 방울복랑과 방울복랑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방울복랑의 종류, 그 다음에 우리가 잘 골라야 되는 색상, 어, 또 사지 말아야 되는 부분, 어, 그, 예, 우리가 취미도 되지만 방울복랑은 조금 고가의 제품이라 재테크와도 연결이 돼서 제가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방울복랑과 복랑금 종류를 소개해 드리고, 어, 어떤 색상이 좋은 거고 가격은 얼마인가, 또 과거의 가격과 현재의 가격을 좀 비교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이시면 여기 맨 뒤에 보이는 게 방울복랑이에요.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이 방울복랑은 이천 원 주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적심을 해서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이 아이는 지금 색상이 파랗죠. 이 아이는 제가 그냥 어, 안쪽 그늘에서 키웠고요. 어, 여기 보이시는 요 방울복랑은 제가 햇볕에다가 한 달 정도 두었는데 햇볕 반대쪽은 이렇게 파랗고요. 햇볕을 보는 쪽은 이렇게 색감이 예, 어느 다육이 못지않게 예, 예쁩니다. 보니까. 그래서 어, 못생긴 다육이는 없는 것 같아요. 못 기른 다육이는 있어도. 그래서 요 다육이도 요번에 나갈 때는 햇볕을 이렇게 바꾸어서 돌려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이시는 거는 수박 방울 복랑금이에요. 그 다음에 요것도 수박 방울 복랑금, 요거 요거 네 가지가 수박 방울 복랑금이고요. 어, 여기 보이시는 거 요거는 예, 호피 방울 복랑금이에요. 예, 요건 색깔이 아직은 그 뿌리 활착해서 자구가 나오긴 하지만 어, 싱싱하게 지금 자라지 않아서 색감이 이쁘지 않은데, 어, 요것도 자라면 어, 호피 나름의 그 이쁜 맛이 있고, 요거는 올 때 워낙에 작은 자구를 어, 사는 곳에서 서비스로 준다고 여섯 잎짜리를 줬는데 지금 오히려 한 두 잎 정도가 그 뿌리 없는 채로 와서 지금 낙엽, 그, 어, 후엽이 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원종 방울복랑금이에요. 요것과 요거. 그 다음에 요게 보이는 게 이제 방울복랑금, 우리가 보통 말하는 방울복랑금. 그러니까 요 아이, 요 아이, 요 네 아이는 뿌리가 있는 걸 샀어요. 그 다음에 요 두 아이는 뿌리가 없는 걸 제가 열두 개 사서 뿌리 활착이 되고 이제 성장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종류는 이제 이렇게 저희가 방울복랑, 방, 수, 원종 방울복랑금, 일반 방울복랑금, 수박 방울복랑금, 호피 방울 복랑금 요렇게가 있고요. 키우기는 얘들이 동형다육이에요. 어, 여름보다는 겨울이 견디기가 수월하고, 여름에 뭐 혹시라도 너무 더워서 작년같이 뭐 사십 도 근처가 가고 열대가 있고 밤낮이 없는 그런 시기일 때는 이 방울복랑들이 그 견디기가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어 심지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팔월 구월에 관리가 너무 힘들어서 어 이 아이들을 음, 뭐 한두 아이 어떤 그 사연이 있었어요. 이제 그 새가 쪼아먹고 예, 줄기만 몇 개 있는데 예, 도저히 키울 수가 없어서 하나이는 사무실 에어컨 있는 방에 갖다 키웠고, 하나이는 어, 신문지에 싸서 예, 씻어서 말려서 신문지에 싸서 김치냉장고에 넣었다가 팔월 구월이 지난 다음에 심었는데 올봄에 사진을 올렸는데 예쁘게 컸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그건 어쩌다 한두 개고 이렇게 많은 것을 어, 그렇게 처리하거나 관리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동형 다육이라 여름에 관리가 어려워서 현재까지는 그 햇볕을 내놓고 있어요. 근데 어, 지난번에 그 제가 말씀드렸지만 동형 다육이들은 오월 말 유월 중순 이후 정말 날씨가 더워지면 어, 통풍도 신경 써야 되고 해를 보는 시간도 줄여줘야 되고, 그게 지나는 팔, 구월은 오히려 좀 더 시원한 그늘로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지난 여름에들 그 방울복랑금 때문에 워낙들 고생하시고 이게 많이 이제 떨어지고 이래서 올해 지금 복랑, 이 방울복랑들이 가격이 현재 보니까 어 제가 살 때보다 많이 싸졌어요. 근데 어 한여름에 방울복랑을 사서 키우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어 지금 요 아이들, 요 아이, 요 아이가 지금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제가 요거를 지금 날짜를 보니까 이월 이십육일 날 샀네요. 이월 이십육일 날 요 아이들을 좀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 요런 게 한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갔는데, 저는 지인분한테 요거 요거를 십이만 원씩에 샀어요. 지금 입장이 이렇게 커져서 나왔고, 그래서 제가 오늘 날짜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까 요런 게 한 뭐 십오, 육만 원. 예, 그전 같으면 이십만 원이 훨씬 넘을 아이들인데, 어, 지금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어, 중국 경기 안 좋아서 중국인들이 그 방울복랑금을 그렇게 사들였었는데 지금 모든 다육이 값이 그 중국 들어가는 게 좀 많이 적어지고 중국 관광객이 들어가면서 많이 내렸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현재 시세가 한 십육만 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그 뿌리 없는 아이들 그때 열두 개, 호피 두 개에서 열네 개를 동시에 그때 이제, 어, 제가 뿌리 내리기 도전했어요로 이제 내놓은 거거든요. 예, 그때 당시 요 아이들을 제가 어, 열두 개를 동시에 사면서 한 아이당 한 십이만 원 좀 안 되게 샀어요. 근데 이 아이들 지금 시세가 이 가격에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서 좀 더 폭풍 성장을 해서 요 사이즈가 돼준다면, 예, 괜찮은데 현재로는 이제 뿌리 내리기 성공했고, 어, 이 아이들이 늘, 물론 산 것도 얘, 이 아이가 이 아이보다는 한 삼 주 늦게 샀지만 얘는 삼월에 샀으니까요. 어, 뿌리 없는 아이를 사서 뿌리 내리기를 제가 도전하면서 시간적으로, 어, 손해는 보았죠. 그때 같은 가격에 차라리 이 아이를 샀더라면 어, 이, 이 가격엔 살 수는 없었겠죠. 지금 이 정도 컸을 건데, 예, 요, 요렇게 되었고요. 어, 그때 당시 이 아이는 삼십만 원을 줬는데 지금, 어, 사이즈도 많이 커졌고요. 자구를 엄청나게 많이 달았어요. 뭐 셀 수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이 아이는 이 단계에서 오월 한 달, 유월 중순까지 커주면, 음, 굉장히, 예, 성공적으로 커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방울복랑금, 이 아이는 이때 당시 삼월 초에 샀는데 저 아이를 오십오만 원을 줬어요. 근데 지금 시중에 내놓는다 그러면 한 칠십만 원, 칠십오만 원 정도는 받을 것 같아요. 네, 저 아이가, 어, 성장을 참 잘해 주었어요. 굉장히 하엽도 하나 없고요. 이 아이는 어, 여기 지금 보시죠? 이게 없던 자구들이, 어, 여기도 생겨주고, 예, 여기도 이렇게 생겨주고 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엄청나게 많아요. 뭐 거의 한 팔십만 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저 아이는. 어, 그렇게 이제 되었고요. 어, 원종 복랑금은 그때 당시 이 아이 십팔만 원 줬고 얘 십오만 원 줬는데 지금 뿌리 없는 아이 막 오만 원도 나오는데 뭐 이 사이즈는 그 가격에는 못 사요. 이미 이제 뿌리 나려, 내렸고 이 아이들도 지금 이게 옆에 보면 자구를 달았고 가운데 꽃대 자른 옆으로 이제 자구가 또 나오고, 그래서, 어, 지금 저 아이들 근데 원종이 가격이 가장 지금 많이 지금 내렸어요 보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시는 게, 어, 이게 지금 수박 방울복랑금인데 이 아이는, 음, 몸값이 비싸요. 음, 이거 제가, 어, 날짜가 보자.
수박 복랑금도 삼월 달에 샀는, 삼월 초에 샀네요. 삼월 삼일 정도. 근데 어, 이 아이 그때 당시 살 때 가격이 이게 백만 원짜리예요. 그러면 이쪽에 보이시는 방울복랑금하고 이 아이하고 지금 얘가 훨씬 작고 제가 더 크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성장도 덜했지만 이 아이가 더 비싼 거는 어, 수박 복랑금이 색감이 저 아이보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틀려요. 하나, 둘, 셋, 네 아이가 수박 방울복랑금인데요. 이 아이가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아고, 아고, 어, 여기 이, 이 아이들보다 작아요. 근데 이때 당시 살 때, 예, 이 아이 자구 요보다 더 작을 때 얘는 십오만 원을 줬고요. 얘네는 물론 요건 뿌리 없고 있는 애들 십일만 원 줬어요. 훨씬 컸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거를 사는 이유는 방울복랑금의 색감이 이렇게 이뻐야, 어, 빨리 팔려요. 아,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쁜 색을 원하시고, 주로 이 수박 방울복랑금은 이제 모주로들 많이 쓰세요. 그래서, 어, 이 종류가 비싸다는 거. 얘가 그때 당시 사십이만 원이요. 이 아이가 삼십팔만 원. 근데 지금 여기 사십이만 원짜리 아이 같은 경우는 삼십팔만 원짜리보다 좀 작아 보이는 이유가 여기 지금 하엽이 졌어요. 약간 물고팠거나 아니면 햇볕에 살짝 좀 어려웠죠. 하엽이 살짝 져서 얘가 이게 두 개가 있으면 이 아이보다 큰데, 지금도 조금 크기는 한데 이 아이가 그때 당시 사십오, 사십이 이렇게 줬고요. 이 아이가 삼십팔만 원 줬는데, 어, 이 아이도 지금 자구를 달고 있어요. 얘도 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호피는 그때 당시 십만 원 줬어요. 네, 호피 복랑금은. 네, 이제, 이제, 이제 성장을 시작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보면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금, 일반 방울복랑금이 있고요. 수박 방울복랑금이 있는데 수박 방울복랑금이 가장 비싸요. 이 중에. 그래도 이 아이를 사는 건 이렇게 그 색감이 빨간색, 네, 핑크색, 노란색, 녹색, 네, 파란색을 다 가지고 있는 이 아이들이 색감도 이쁘고, 어, 인기가 있는 종이죠. 그리고 이 일반 그 방울복랑에서도 색감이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고요. 물론 햇볕 영향도 있지만 똑같이 노출이 되어 있어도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핑크빛이 적어요. 푸른색, 노란색 뭐 다 있는데 핑크색이 연하고, 이 아이는 보시면 핑크, 녹색, 노란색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도 다 갖고 있고, 이 아이는 지금 뿌리 내리기 했는데 색감이 이뻐요.
네, 이 아이도 원래 노랬는데 제가 햇볕에 한 달 넘게 내놨더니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아무리 내놔도 물들지 않는 색이 있어요. 그래서 방울복랑금을 사신다 그러면 어, 시기는 지금보다 가을이나 이월 초봄에 사시는 게 좋고요. 어, 색상은 저라면 어, 수박복랑금 쪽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작아도 모주로서 이용도 하고 어, 색감이 이뻐서 어, 제가 그 장터나 이런 데서 제가 살 때도 보면 얘들은 물건이 없어서 어, 막 서로 구입을 해가고, 저 같은 경우 요 이 아이나 이런 경우는 사이트에서 보고 찜을 했는데 똑같은 사이즈를 다른 사람이 가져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농장에다 직접 전화를 해서 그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를 한 이, 삼만 원 덜 주고 사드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찾는 사람의 그 선호도나 이런 걸 봤을 때 어, 저는 좀 색감이 이쁜 수박 방울 복랑금, 똑같은 방울 복랑을 사시더라도 복랑금을 사시더라도 색상을 보고 이 푸른색과 노란색이 있는 것보단 핑크와 노란과 푸른색이 잘 조화가 된 그런 것을 예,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그 사이트를 들어가서 가격을 봤는데 어, 원종이 가장 가격이 많이 내렸네요. 원종이 그때 당시에 뿌리 없는 게 한 팔만 원이었어요. 오늘 보니까 한 오만 원 하네요. 근데 지금 사셔서 뿌리 내리는 건 좀 그렇고요. 어, 가을에 조금 구월 지나면 뭐 일, 이만 원 저 주더라도 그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뿌리가 있는 방울복랑금과 뿌리 없는 아이들을 사서 뿌리를 내려본 결과는 뿌리가 있는 아이들을 사는 게 시간적으로 어, 심적으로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저는 그때 당시 살 때 방울복랑이 뭐 워낙에 그 대량으로 사는 게 쉽지 않고 해서 제가 열두 개를 뿌리 자른 거, 예, 뿌리 없는 아이가 이렇게 한 번에 살 수 있어 제가 이걸 열두 개를 샀는데 어, 하나씩 사시더라도 뿌리가 있는 아이 이, 삼만 원 더 주더라도 예, 그런 아이를 사시는 게 예, 좀 더 낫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 일반인들도 이제는 뭐 방울복랑 몇 포트 들여서 재테크도 하시고 뭐 키우는 또 재미도 있고 보면 이뻐요. 음, 색감이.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지고 있는 방울복랑금과 방울복랑 시세와 어, 제가 샀을 때와 지금의 이제 시간이 거의 한 두 달, 또 어떤 아이는 두 달이 조금 더 넘었는데요. 어, 키워보니까 어, 이 아이들의 이제 물 주는 시기, 성격 뭐 이런 게 이제 좀 알아지고 음, 성장하는 게 어, 이 아이들 똑같은 가격에 샀지만 뿌리가 있는 아이들 둘과 뿌리가 없는 아이들 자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음, 그때 당시 비싸게 샀지만 지금 성장은 좀 덜했어요. 이 아이도 약간의 그 햇볕에 내놓으면서 음, 그 하엽도 약간 지고 조금 그 어떤 스트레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이 잎이 두 개가 이렇게 이제 하엽이 지니까 사이즈가 커 보이진 않고 이젠 자리를 잡고 성장은 시작했어요. 이 아이는 굉장히 건강하게, 또 이 꼬마 아주 작은 아기인데 여기도 자구가 나고 여기도 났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자리 잡고 여기서 뿌리 내리기를 했다는 거는 이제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방울복랑금, 방울복랑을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여기에 없는 게 하나 있어요. 방울복랑금 무지가 없어요. 그래서 무지도 음, 하나 들여서 그 무지를 키우는, 이렇게 방울복랑을 키우는 재미와 그 옆에서 또 방울복랑금을 키우는 재미도 한번 어, 느껴볼까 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사실 때 어, 뭐 어떤 다육이라도 금을 사시면 금이라는 게 좋다고, 어, 노란색을 그냥 금이라고 혹시 사실지 모르는데요. 올금은 그 푸른 녹색이 없는 올금은 햇볕 광합성 작용을 못해서 오래 못 살고 죽으니까 어떤 금을 사시더라도 색깔이 노람과 연두, 푸른빛이 있는 금을 사셔야 된다는 거를 오늘은 예, 아셨으면 합니다. 푸른 금이 없는 금은 오래 못 산다는 거예요. 푸른색이 모두 이렇게 끼어 있어야 그 햇볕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오래 같이 반려식물로 갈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